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이 이제 십일 일차죠. 네, 매일 달리는 남자 메달리스트의 매달남 정지석입니다. 이제 어제 백 킬로미터 예, 넘게 뛰고요. 오늘 이제 십일 일차 또 십 킬로미터 달리겠습니다. 달리는데 무슨 이유가 있겠습니까? 건강이 최고인 거죠. 자, 그럼 오늘도 십 킬로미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이제는 뭐 거의 봄 날씨죠. 날씨가 많이 지금 따뜻해졌어요. 근데 또 따뜻해진 만큼 항상 따라다니는 게 있어요. 미세먼지, 또 안개, 이런 것들이 변화가 있으면서 또 따라오게 되죠. 또 다 감수하고 또 이겨내야죠. 오늘 목요일입니다. 가장 일주일 중에 또 힘든 요일이라고 하지만 열심히 이겨내고 또 하루를 살아가야 되겠죠. 네. 자, 화면을 앞으로 돌려서 일 킬로미터 녹화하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코스를 반대편으로 지금 돌고 있는 겁니다. 네. 네. 이렇게 매일 건강을, 건강하게, 이 건강하게 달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? 달리고 싶어도 달리지 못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? 자, 가볍게라도 뭐 걷더라도 달리십시오.
늘 얘기하지만 저는 십 분 정도 미리 몸을 푼 상태예요. 항상 운동하기 전에는 내 몸을 좀 릴렉스하게 좀 풀어주세요. 그래도 부상이 올 수 있습니다. 아침이기 때문에.
오백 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 삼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구 점 일 킬로미터, 평균 속도 팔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.
미리 앱을 켜놓고 제가 달리기 때문에 자, 뭐 달려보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어제 백 킬로미터 이제 달성하니까 그린 레벨이 나왔더라고요. 잘 뛰고 있다는 얘기겠죠. 하지만 이제 십분의 일입니다. 더 달려야겠죠. 하하하. 오늘도 네, 사실 잠을 좀 많이 설쳤어요. 푹 잤어야 되는데 자꾸 잠을 깨게 되더라고요. 막내 아들 윤이 오 학년인데, 아유,
뛰기 일 킬로미터 키로 배지를 확보했습니다. 현재 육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십 점 오 킬로미터, 평균 속도 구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.
구 점 칠 이거를 십 일 이상 올려야 됩니다. 자, 끄고 달리겠습니다. 이따 볼게요.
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 사십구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십일 점 삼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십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
또 십 킬로미터 아, 들어갔어요. 아. 자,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아, 얼굴, 아, 마지막. 이백 남았나? 어.
목표 거리에 도달했습니다.
아, 아, 숨 좀 돌릴게요. 앞을. 아, 아, 좀 걷겠습니다. 아, 오늘 글쎄 이거 종아리 쪽 약간 양쪽인데 약간 통증 뭔가 느낌이 오네요. 아. 이겨내야죠. 아, 겨울의 물도 끊임없이 흐릅니다. 물은 참 순진하죠. 그냥 장애물 있으면 피해가고, 부딪히고, 부딪혀서 안 되면 피해가고, 아니면 넘어가고, 물살도 스스로 조절하고, 평온할 땐 평온히 흐르듯 안 흐르듯 하고. 아, 아, 아이고, 네, 이제 숨 좀 아, 돌렸습니다. 오늘이 이제 삼월 십일일입니다. 삼월 십일일. 아유, 삼월 십일일. 어쨌든, 아, 어제 백 킬로미터, 어, 백 점 육 킬로미터죠. 백 점, 백육 점, 아, 백육 점 이 킬로미터 하프 기록이 있어서, 해야 삼월 말쯤에 한번 잘 되면, 괜찮으면 아들하고, 아들하고 한번 아들이 자전거 타고 저는 하프를 뛰어볼까 일단 계획하고 있는데, 하, 예, 그때 확정되면 말씀드리고요. 이제 다음 달 사월부터는 조금씩 병행을 해서 십 킬로미터, 또 십이 킬로미터, 뭐 또 어쨌든 십오 킬로미터도 아침에 좀 뛰, 뛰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좀 체력 운동이라든가 근력이죠. 근력 운동이라든가 좀 다른 것들을 조금씩 섞으면서 한번 해볼 계획이 있습니다. 분명한 것은 백 일 동안 천 킬로미터는 무조건 약속을 지킬 것이고, 매일 달리는 거에 대해서는 아, 약속을 지킬 겁니다. 오늘 열한 번째 십 킬로미터 잘 완주했습니다. 매일 달리는 남자 메달리스트의 메달남 정재석 십일 일차 완주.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합니다. 화이팅!